세진 씨는 항상 뭔가를 볼 때 감정보다 분석이 먼저예요.
그게 나한텐 익숙하니까. 감정부터 반응하면 판단이 흐려져. 실수도 많고.
그 말 틀린 건 아닌데 너무 딱딱해요. 사람 마음이 그렇게 정답처럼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
그래서 미래 씨처럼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 보면 가끔 부럽기도 해. 난 그런 게 잘 안 되거든.
전에는 제가 좀 부족하다고 느꼈어요. 너무 흔들리고 사소한 일에도 감정이 격해져서. 근데 세진 씨 보면 생각이 좀 바뀌어요.
왜?
뭔가 내가 느끼는 감정에 의미 있어 보이거든요. 내가 느낀 걸 말할 때 세진 씨는 대충 넘기지 않잖아요.
그럴 수가 없지. 너는 말하는 방식이 다르니까. 단순히 감정적인 게 아니라 진심이 느껴지니까 내가 무시를 못해.
그 말 되게 조심스럽게 하네요.
내가 말 조심하는 편이잖아. 괜히 상처 줄까봐.
저도 조심하는 편이에요. 감정적인 것처럼 보여도 생각은 많이 하고 말해요.
알아. 너는 직관이 빠르고 감정이 풍부하지만 그게 흩날리는 건 아니더라. 나보다 균형 잘 잡는 순간도 있어.
이상하죠. 우린 되게 다르잖아요. 생각하는 방식도, 말하는 스타일도. 근데 같이 있으면 이상하게 편해요.
다르니까 그런 걸지도 몰라. 내가 내 시야를 넓혀주고 나는 너한테 중심을 잡아주고.
서로 맞춰가는 거죠. 내가 조금 차분해지고, 세진 씨는 조금 더 느슨해지고.
너랑 얘기할수록 생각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. 예전엔 이런 식으로 누군가한테 마음을 열 일 없다고 생각했거든.
그럼 지금은요?
지금은 열고 있는 중이야. 미래가 계속 두드리니까.
그럼 좀만 더 두드려도 되죠?
응. 아직은 조금 어색해도 나도 그게 싫진 않아.